역사 속 위대한 인물들의 발자취를 따라가다 보면 문득 이런 질문이 떠오르곤 합니다. 그들의 운명은 과연 태어날 때부터 정해져 있었을까요? 수많은 사람이 굳게 믿었던 사주팔자, 그것은 그저 시대의 미신에 불과했을까요? 아니면 역사의 거대한 흐름을 읽어내는 또 다른 종류의 언어였을까요? 우리가 오늘 펼쳐볼 이야기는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한 사람의 생년월일시, 이 4개의 기둥과 8개의 글자 속에 그들의 파란만장한 삶과 시대의 운명이 정말로 담겨 있었는지 말입니다. 조선시대의 왕궁 깊숙한 곳에서부터 일제강점기 상해의 허름한 건물에 이르기까지 사주팔자는 생각보다 훨씬 더 깊숙하게 우리 역사와 사람들의 삶 속에 스며들어 있었습니다. 어떤 이에게는 왕이 될 운명이라는 정당성을 부여하는 강력한 무기가 되기도 했고, 또 다른 이에게는 비극적 미래를 암시하는 씻을 수 없는 낙인이 되기도 했죠. 그리고 절망적인 시대 속에서는 험난한 길을 걸어가야만 하는 이에게 마지막 희망을 불어넣는 등불 같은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 영상은 바로 그 지점을 파고들 겁니다. 우리가 익히 아는 유명 역사 인물들의 사주팔자가 당대에 어떻게 해석되었는지, 그리고 그 해석이 실제 그들의 삶과 역사적 사건들과 어떻게 놀랍도록 연결되거나 혹은 완전히 엇나가게 되었는지를 낱낱이 추적해볼 예정이거든요. 단순히 흥미로운 옛날 이야기를 넘어 사주팔자라는 거울에 비친 시대의 욕망과 인간의 깊은 심리를 함께 들여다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우선 사주팔자라는 것이 정확히 무엇인지, 그리고 이것이 우리 역사 속에서 어떤 위상을 차지했는지부터 짚고 넘어가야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익숙하게 들어보셨을 겁니다. 사주팔자는 사람이 태어난 해, 달, 날, 그리고 시간을 4개의 기둥, 즉 사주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각각의 기둥은 천간과 지지라는 두 개의 글자로 이루어져 있어서 모두 합치면 8개의 글자, 팔자가 되는 것이죠. 고대 동양 철학에서는 이 8글자의 조합과 음양오행의 관계를 통해 한 사람의 기질과 성격, 그리고 평생의 운명, 즉 길흉화복을 예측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점수를 넘어 한 사람의 인생 전체를 담은 거대한 지도처럼 여겨졌죠. 특히 조선시대에 이르면 사주팔자에 대한 믿음은 사회 전반에 걸쳐 아주 깊숙이 뿌리내리게 됩니다. 저작거리의 평범한 백성들은 새해 운세를 보거나 자식의 미래를 점치기 위해 역술가를 찾았습니다. 어느 허름한 초가집 마당에서 늙은 역술가가 젊은 부부 앞에 앉아가 태어난 아이의 사주를 풀이하는 모습은 흔한 풍경이었을 겁니다. 부부는 아이의 사주에 좋은 글자가 들어있다는 말에 안도의 한숨을 내쉬기도 했고, 좋지 않은 기운이 있다는 말에는 근심 어린 표정으로 어떻게 하면 그 액운을 피할 수 있을지 간절하게 묻기도 했죠.
혼인이라는 일생일대의 중대사를 결정할 때도 사주팔자는 절대적인 기준이었습니다. 신랑과 신부의 사주를 종이에 적어 서로 교환하고 두 사람의 사주가 조화로운지, 즉 궁합이 좋은지를 먼저 따져보는 것이 혼담의 첫 단계였으니까요. 아무리 집안이 좋고 인품이 훌륭해도 궁합이 맞지 않으면 혼사가 깨지는 일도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믿음은 비단 백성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사회의 가장 높은 곳, 바로 왕실과 지배층에게 사주팔자는 더욱 중요한 판단 기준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왕세자의 탄생은 온 나라의 경사였지만 그 기쁨의 이면에는 갓 태어난 아기의 사주에 대한 첨예한 관심이 있었습니다. 궁중의 내로라 하는 역술가들이 모두 모여 세자의 사주를 분석했고 그 결과는 왕의 후계 구도와 정치적 안정에까지 영향을 미쳤습니다. 어떤 왕자는 제왕의 기운을 타고났다는 해석 덕분에 일찌감치 후계자로 주목받는 반면 어떤 왕자는 사주에 불길한 기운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평생을 의심과 견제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이처럼 사주팔자는 개인의 운명을 넘어 한 나라의 정치와 사회 시스템 깊숙한 곳까지 그 영향력을 뻗치고 있었던 겁니다. 운명을 미리 알고 싶어하는 인간의 보편적인 욕망이 시대의 철학과 맞물려 거대한 문화적 시스템을 만들어낸 것이죠. 이러한 사주팔자가 개인의 운명을 넘어 국가의 운명을 결정하는 정치적 도구로 활용된 가장 극적인 사례는 바로 조선을 건국한 태조 이성계의 이야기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때는 14세기 말 수백 년간 이어져온 고려 왕조는 이미 그 힘을 다하고 극심한 혼란에 빠져 있었습니다. 권문세족의 부패는 극에 달했고 왜구와 홍건적의 침입으로 백성들의 삶은 피폐해졌죠. 바로 이런 혼란의 시대에 북방의 전장을 누비며 무패의 신화를 써 내려가던 한 명의 장군이 백성들의 희망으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바로 이성계였습니다. 하지만 뛰어난 군사적 능력만으로는 새 왕조를 열 수 없었습니다. 그에게는 기존 질서를 뒤엎고 새로운 하늘을 열 수 있다는 명분, 즉 하늘의 뜻이 필요했죠. 바로 이 지점에서 그의 사주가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당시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성계 장군의 사주가 바로 용상에 오를, 즉 왕이 될 운명을 타고났다는 소문이 널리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시골의 작은 주막에서 술잔을 기울이던 백성들부터 개경의 높은 관료들까지 모두가 이성계의 용상 사주에 대해 수군거렸습니다. 들었는가? 이성계 장군께서는 태어날 때부터 하늘로부터 왕의 운명을 부여받았다고 하네. 이러한 이야기는 지쳐있던 백성들에게는 새로운 희망의 메시지로, 부패한 고려 왕조의 등을 돌린 신진 사대부들에게는 자신들의 혁명을 정당화하는 강력한 논리로 작용했습니다.
특히 이성계의 책사였던 정도전과 같은 인물들은 이러한 여론을 매우 효과적으로 활용했습니다. 그들은 이성계의 사주를 천명, 즉 하늘의 명령과 연결시키며 왕조 교체의 필연성을 역설했던 겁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1388년 역사적인 위화도 회군이 단행됩니다. 요동정벌을 위해 압록강까지 진군했던 이성계가 군사를 돌려 수도 개경으로 향한 이 사건은 단순한 군사적 반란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미 왕이 될 운명이라는 사주 해석과 새로운 시대가 열릴 것이라는 민심의 기대를 등에 업은 거스를 수 없는 역사의 흐름이었죠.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위화도에서 이성계는 수많은 병사들 앞에서 고뇌에 찬 모습으로 서 있었습니다. 그의 결단 하나에 수많은 사람의 목숨과 나라의 운명이 달려 있었죠. 이때 그의 결심을 굳히게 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자신에게 주어진 천명, 즉 왕이 될 팔자라는 믿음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결국 개경을 장악하고 새로운 나라 조선을 건국하는 과정에서 이성계의 사주는 단순한 점괘를 넘어 건국의 정당성을 확보하고 민심을 하나로 모으는 가장 강력한 상징이 되었던 것입니다. 개인의 사주가 한 국가의 운명까지 좌우하는 거대한 힘을 발휘했던 실로 놀라운 역사의 한 장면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사주팔자가 언제나 성공과 영광의 길을 비춰주기만 했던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한 개인의 삶에 드리워진 비극적 운명의 그림자로 작용하며 그 비극성을 더욱 깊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 가장 안타까운 예가 바로 비운의 왕세자, 사도세자의 이야기일 겁니다. 사도세자는 조선의 21대 왕 영조의 둘째 아들로 그가 태어났을 때 온 왕실은 큰 기쁨에 휩싸였습니다. 오랫동안 후계 문제로 고심하던 영조에게 사도세자의 탄생은 가뭄의 단비와도 같았죠. 하지만 세자의 사주를 풀어본 궁중 역술가들의 표정은 마냥 밝지만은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기록에 따르면 사도세자의 사주에는 한편으로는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비범한 총명함과 영웅적인 기개가 담겨 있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제어할 수 없는 강한 불의 기운과 파괴적인 에너지가 함께 존재했다고 합니다. 이는 마치 잘 벼려진 명검과도 같아서 잘 쓰면 나라를 구하는 보물이 되지만 잘못 휘두르면 자신과 주변 모두를 베어버릴 수 있는 위험한 운명이었던 셈이죠. 실제로 어린 시절 사도세자는 그 사주풀이처럼 놀라운 총명함을 보였습니다. 3살에 천자문을 떼고 어린 나이에 대신들과 국정을 논할 정도로 학문적, 정치적 재능이 뛰어났습니다. 하지만 완벽주의자였던 아버지 영조의 기대는 너무나도 높았고 세자는 점점 그 기대의 무게에 짓눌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영조는 세자의 작은 실수 하나도 용납하지 않고 여러 신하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꾸짖기 일쑤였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는 돌이킬 수 없이 틀어지고 말았죠. 영조의 눈에는 세자의 비범함이 점차 통제 불가능한 광기로 비치기 시작했고, 아마도 왕의 뇌리에는 오래전 들었던 세자의 불길한 사주가 계속해서 맴돌았을지도 모릅니다. 세자가 보인 돌발적인 행동들은 그의 타고난 기질에 더해 아버지의 과도한 압박이 낳은 결과였을 가능성이 높지만, 당시 사람들은 이를 모두 그의 불길한 사주 탓으로 돌리며 수군거렸습니다. 결국 부자 간의 갈등은 파국으로 치닫고 1762년 윤 5월 영조는 세자를 뒤주에 가두라는 비정한 명령을 내립니다. 좁고 어두운 뒤주 속에서 사도세자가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8일 동안 궁궐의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며 속삭였을 겁니다. 결국 사주에 예견된 대로 그 무서운 운명을 피하지 못했구나 하고 말이죠. 이처럼 사도세자의 비극적인 삶은 그의 사주 해석과 맞물리면서 단순한 정치적 희생을 넘어 정해진 운명이라는 거대한 서사로 완성되었습니다. 사주가 한 개인의 삶에 대한 주변의 불안과 기대를 어떻게 투영하고 때로는 그 해석이 어떻게 자기실현적 예언처럼 작용하여 비극을 더욱 심화시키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가슴 아픈 사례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사주팔자는 언제나 이처럼 거스를 수 없는 운명의 굴레로만 작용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때로는 가장 어둡고 불확실한 시대를 살아가는 이들에게 자신의 길을 걸어갈 용기와 신념을 주는 정신적인 지지대가 되어주기도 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주석이었던 백범 김구 선생의 이야기가 바로 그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김구 선생의 삶은 그야말로 파란만장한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동학농민운동에 참여했다가 사형 선고를 받기도 했고, 일본군 장교를 처단한 뒤 옥살이를 하기도 했으며 평생을 조국의 독립을 위해 이역만리 타국을 떠돌며 살아야 했습니다. 언제 목숨을 잃을지 모르는 험난하고 불확실한 길이었죠. 흥미롭게도 김구 선생의 사주에 대해서는 당대에도 여러 이야기가 회자되었다고 합니다. 어떤 역술가는 그의 사주를 보고 나라를 구할 큰 인물이 될 팔자라고 예견하며 비록 초년의 고생은 심하겠으나 결국에는 수많은 사람들을 이끄는 지도자가 될 것이라고 풀이했습니다. 또 다른 해석으로는 그의 사주의 역마살, 즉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떠돌아다녀야 하는 기운이 매우 강하게 나타난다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김구 선생의 삶은 이 두 가지 해석을 모두 아우르는 듯 보입니다. 그는 평생을 조국 독립이라는 큰 뜻을 위해 상해와 중경 등지를 떠돌며 살아야 했으니까요. 중요한 것은 김구 선생 자신과 그를 따르던 독립운동가들에게 이러한 사주 해석이 어떤 의미로 다가왔을까 하는 점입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희망의 불씨를 지켜야 했던 그들에게 큰 인물이 될 운명이라는 사주 해석은 단순한 미신을 넘어 자신들의 대의가 언젠가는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강한 믿음의 근거가 되어주었을 겁니다. 상해의 허름한 임시정부 청사에서 동지들과 함께 추위에 떨며 내일을 기약할 때 누군가는 선생의 사주에 이미 이 모든 고난을 이겨내고 큰일을 이룰 것이라 나와 있지 않습니까? 라며 서로를 다독였을지도 모릅니다. 또한 역마살이라는 해석 역시 고국을 떠나 타지에서 고생하는 자신들의 처지를 운명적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이 독립이라는 더 큰 목표를 위한 필연적인 과정이라고 여기게 하는 심리적 기제가 되었을 수 있습니다. 백범일지에도 사주와 관련된 일화가 언급되는 것을 보면 그 역시 이러한 운명론적 사고에서 완전히 자유롭지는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김구 선생의 사례는 사주팔자가 단순히 미래를 맞추는 예언이 아니라 험난한 현실을 버텨내고 자신의 소명을 끝까지 완수하게 만드는 강력한 정신적 동력이자 자신의 삶을 의미 있는 서사로 엮어내는 하나의 틀로 작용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사주는 때로는 정치적 도구로, 때로는 비극의 예언으로, 또 때로는 희망의 근거로 작용하며 역사 속 인물들의 삶에 깊숙이 스며들었습니다. 왕의 운명을 정당화하고 비운의 왕세자를 올감했으며 독립운동가의 험난한 여정에 의미를 부여했죠. 결국 우리의 선택을 정당화하고 미래의 불안을 잠재우려는 노력은 어떤 형태로든 계속되어 온 것은 아닐까요? 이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 흥미로운 지식 스토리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이처럼 사주팔자가 단순히 미래를 맞추는 예언이 아니라 험난한 현실을 버텨내고 자신의 소명을 끝까지 완수하게 만드는 강력한 정신적 동력이자 자신의 삶을 의미 있는 서사로 엮어내는 하나의 틀로 작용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결국 우리는 역사 속 인물들의 삶을 통해 사주팔자라는 거울에 비친 서로 다른 세 가지의 얼굴을 마주하게 되는 셈이죠. 첫 번째 얼굴은 바로 야망의 얼굴입니다. 이화도의 빗속에서 고뇌하던 장수 이성계에게 왕이 될 팔자라는 해석은 거대한 반역을 천명이라는 이름의 혁명으로 포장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명분이었습니다. 쏟아지는 비를 맞으며 그의 결단을 기다리던 수만 명의 병사들에게, 그리고 혼란에 빠진 개경의 백성들에게 그의 사주는 단순한 점괘가 아니었죠. 그것은 낡은 시대를 끝내고 새로운 세상을 열겠다는 거대한 의지를 정당화하는 깃발과도 같았습니다. 그의 책사들은 이 사주를 이용해 민심을 얻었고 반대파들의 입을 막았으며 결국 고려라는 거대한 배를 침몰시키고 조선이라는 새로운 배를 띄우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경우 사주팔자는 미래를 예언한 것이 아니라 한 인간의 거대한 야망이 만들어내고자 했던 미래를 정당화하는 강력한 정치적 도구로 활용되었던 겁니다.
두 번째 얼굴은 비극의 얼굴입니다. 창경궁의 깊은 전각 안에서 아버지의 냉담한 시선을 받으며 자라났던 사도세자의 경우가 바로 그렇습니다. 그의 사주에 담겨 있었다는 불길한 기운은 어쩌면 그의 비범한 재능과 자유로운 기질에 대한 다른 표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완고한 아버지 영조와 그를 둘러싼 정적들의 눈에는 이 모든 것이 불길한 예언이 실현되는 과정처럼 보였을 뿐이죠. 세자의 작은 실수 하나하나가 사주에 예견된 파멸의 조각으로 해석되었고 그의 절망적인 몸부림은 광기의 증거로 왜곡되었습니다. 결국 그를 뒤주 속에 가둔 것은 사주팔자 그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사주를 불길하게 해석하고 그 해석의 틀에 세자의 모든 것을 꿰어 맞추려 했던 사람들의 불안과 의심이었죠. 사주팔자가 자기 실현적 예언이 되어 한 인간을 파멸로 몰아간 실로 안타깝고도 무서운 역사의 한 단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좁고 어두운 뒤주 안에서 꺼져가는 생명의 마지막 순간에 사도세자는 자신에게 덧씌워진 운명의 무게를 얼마나 원망했을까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얼굴은 바로 희망의 얼굴입니다. 일제강점기 상해의 허름한 건물, 차가운 방 안에서 동지들과 함께 조국의 미래를 걱정하던 백범 김구 선생에게 사주는 또 다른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언제 암살자의 총탄에 쓰러질지 모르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큰 인물이 될 팔자라는 해석은 꺼져가는 희망의 불씨를 되살리는 따뜻한 온기와 같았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이 고난은 결코 헛되지 않다. 결국 우리는 이 길의 끝에서 승리할 것이다. 라는 신념을 심어주는 주문과도 같았을 겁니다. 평생을 떠돌아야 한다는 역마살의 해석조차도 고국을 떠나 만주 벌판과 중국 대륙을 헤매는 고달픈 독립운동의 여정을 숙명으로 받아들이게 하는 긍정적인 힘으로 작용했죠. 사주팔자는 이처럼 가장 어두운 시대의 한복판에서 한 인간과 그의 동지들이 스스로의 소명을 끝까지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등을 밀어주는 보이지 않는 버팀목이 되어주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성계, 사도세자, 그리고 김구. 이 세 인물의 삶을 관통하며 우리는 중요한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결국 사주팔자는 미래를 알려주는 절대적인 지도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인간이 스스로의 운명을 해석하고 불안을 다독이며 때로는 그 해석을 통해 새로운 길을 개척하려 했던 치열한 의지의 표현이자 당대 사람들의 믿음이 담긴 문화적 산물이었던 것이죠. 그것은 정해진 운명을 알려주는 예언서라기보다는 격동의 시대를 살아간 이들이 자신의 삶과 대의를 이해하고 때로는 정당화하며 미래를 향해 나아가려 했던 인간적인 노력과 염원이 담긴 거울과 같았습니다.
어떤 이는 그 거울을 통해 왕이 될 자신의 모습을 보았고, 어떤 이는 비극으로 치닫는 자신의 그림자를 보았으며, 또 다른 이는 고난 끝에 찾아올 영광의 미래를 보았던 겁니다. 성공의 진짜 비밀은 정해진 운명이 아니라 바로 그 운명에 대한 인간의 해석과 선택, 그리고 꺾이지 않는 의지에 있었던 셈입니다. 이러한 인간의 욕망은 시대를 넘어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과거 우리 조상들이 사주팔자를 통해 자신의 길을 가늠하려 했다면 오늘날 우리는 조금 다른 도구를 손에 쥐고 있을 뿐이죠. 서점에서 베스트셀러 코너를 차지하고 있는 수많은 자기계발서나 미래 예측 보고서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우리는 그 책들을 읽으며 미래의 트렌드를 예측하고 성공의 법칙을 찾으려 애씁니다. 마치 과거의 왕이 역술가를 불러 국운을 점쳤던 것처럼 말이죠. 또 젊은 세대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MBTI와 같은 성격 유형 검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4개의 알파벳 조합을 통해 나 자신을 이해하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예측하며 심지어 나와 잘 맞는 직업까지 찾으려 합니다. 이것은 신랑 신부의 사주를 맞춰보며 궁합을 따졌던 과거의 모습과 놀랍도록 닮아있지 않나요? 빅데이터와 인공지능 알고리즘은 이제 우리의 소비 패턴과 행동 양식을 분석하여 미래의 선택까지 추천해줍니다. 사주팔자의 8글자가 음양오행의 원리로 길흉화복을 점쳤다면 현대의 알고리즘은 거대한 데이터 속에서 패턴을 찾아내 우리의 미래를 예측하는 셈입니다. 도구의 형태와 이름은 바뀌었지만 불확실한 미래를 조금이라도 더 확실하게 붙잡고 싶어하는 인간의 본질적인 욕구는 조금도 변하지 않은 것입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에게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우리의 운명은 태어날 때 주어진 8개의 글자나 4개의 알파벳 혹은 복잡한 데이터 분석 결과 속에 갇혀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 말입니다. 그것들은 단지 우리가 누구이며 어디로 가야 할지 고민할 때 참고할 수 있는 수많은 지도 중 하나일 뿐입니다. 그 지도를 어떻게 읽고 어떤 길을 선택하며 그 길 위에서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 나갈지를 결정하는 것은 결국 우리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정해진 숫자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숫자를 어떻게 읽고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끊임없이 변화하고 새롭게 쓰여지는 거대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선택을 정당화하고 미래의 불안을 잠재우려는 노력은 어떤 형태로든 계속되어 온 것은 아닐까요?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 흥미로운 지식 스토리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